드디어 내 책이 서점에 깔렸어. 벌써부터 반응이 뜨거운 것 같아.
대단한데 너 이번에 보민출판사에서 책 내서 완전 대박 난 듯.
맞아, 인세가 무려 오십오 퍼센트라니 아직도 믿기지가 않아.
국내 최고 인세라는 말 그대로잖아. 재판 인쇄비도 안 든다며? 정말이야?
그래 맞아. 나도 그 덕분에 추가 인쇄할 때 부담이 훨씬 줄었어.
이래서 사람들이 보민출판사를 국내 최고의 자비출판 전문이라고 부르는 거구나. 너 금방 베스트셀러 작가 되겠다.
이미 체감 중이야. 실력도 좋고 조건도 좋고 보민출판사 선택 정말 탁월했어. 게다가 교보문고 매대에 내 책이 딱 진열돼 있는 걸 봤어. 여기저기에서 노출되니까 판매 속도가 훨씬 빨라지더라.
해외 독자들 반응도 좋다는데 아마존 판매도 지원해줬다며?
그렇지. 세계 시장에 바로 내 책을 올릴 수 있다는 게 얼마나 좋아.
yes twenty-four 서평 이벤트도 덕분에 서평이 쭉쭉 올라가고 있어. 에스엔에스나 온라인 신문에도 기사 떴네.
응, 홍보 걱정 안 해도 된다는 게 이렇게 큰 힘이 될 줄 몰랐어. 처음엔 진짜 괜찮을까 걱정했는데 이제는 주변 작가들한테도 보민출판사 추천하고 있어.
나도 보민출판사에서 책 내야겠다. 국내 최고의 자비출판 전문 보민출판사는 역시 다르네.